오늘 첫 고향은 대구로 먼저 가겠습니다. 표나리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구입니다. 나만을 사랑한다 했잖아. 네, 경북 의성의 대표 작물이라고 하면 이 마늘을 빼놓을 수가 없죠. 그 의성 마늘을 수확하기 전에 이맘때만 맛볼 수 있는 알싸하고 달콤한 별미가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무엇일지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나리 나리 개나리 입에 떠다 물고요. 병아리 때 쫑쫑쫑.
쫑!
어머나.
쫑!
이맘때 가장 맛있죠? 의성 마늘쫑?
가족이
의성 마늘 가족 이야기 함께 들어보실래요? 푸릇함이 느껴지는 초여름, 마늘의 고장 의성을 찾았는데요.
<gasps>
와, 여기가 지금 다 밭인 거죠? 아, 오늘 풍경이 너무 예뻐요, 밭이랑.
이야.
그 여기가 다 마늘종 밭인 거예요?
여기 마늘종 밭이 있어요. 이게 마늘이지. 마늘밭.
아, 마늘밭! 아, 마늘에서 마늘종이 생기는 거죠?
오케이.
<laughs> 네.
마늘 가운데 이렇게 꽃대처럼 쭉 올라와요. 이게 마늘종이에요.
아, 이 꽃대가 마늘종이에요?
예, 꽃대를 끊어줌으로 해서 마늘 뿌리도 굵어지고 지금 마늘종을 뽑아서 반찬으로 해서 먹기도 하고.
꼭 먹고?
알 먹고 매부 좋고 가세 잡고.
눈이 좋고? 도랑치고?
아따 알았다.
이야.
<laughs>
<laughs>
단단하고 알싸한 맛이 특징인 의성 토종 마늘이 잘 자라기 위해선 이 마늘종을 꼭 뽑아줘야 하는데요. 훌륭한 먹거리도 될 수 있다니 일석이조, 일거양득입니다.
그렇네요.
마늘종은 경건하게 뽑아야 돼요.
네. 아, 경건하게요?
잡고 수영하는 자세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딱 잡고. 오.
아이고.
아.
<laughs> 아, 수양이 부족하셨네요.
시범 보이시나.
뭔가 좀 끊어진 것 같았거든요,
<laughs>
예, 똑 소리 나죠.
아버님.
이렇게 안 됩니다.
그러니까요. 아, 안 되는 걸 미리 보여주신 거예요?
예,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라는 거 일부러 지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저를 위해서.
예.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다시 한번 보여주시죠.
자, 대라, 대라, 대라.
이거 쉽지 않은가 보네요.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부러졌어.
하나만 어디 대면 되니까.
자, 잠깐만, 잠깐만요.
이래도 되나요?
좀 덜 경건하셨어. <laughs>
어? 아, 주인이신 거 맞죠?
경건한 마음이 아니신 것 같아, 그죠?
난감한데.
오늘 아침에 싸웠어. <laughs>
말을 좀 듣지 그래. <laughs>
아, 역시 경건해야 되는데.
어머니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네.
화이팅!
심호흡. 과연?
자, 잡고.
긴장하셨어.
제발.
우와!
어!
뽕소리 나죠?
저렇게 부드럽게.
네!
뽕소리 나면서 얼마나 마음이 <laughs> 묵은 체중이 있어. <laughs>
<laughs>
해내셨습니다. 저도 도전해봤는데요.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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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오, 나리 씨 한 번에.
네, 손맛이 있더라고요.
야, 이 맛이군요.
와, 너무 재밌는데요?
마음이 경건하게 잘 준비가 됐군요.
그렇죠. 아니, 마늘종 수확하는 재미가 너무 쏠쏠해요.
처음에 단맛이 나고요. 끝에 알싸한 맛이 싹 돌아요, 진짜로. 맛있어요.
맛있죠? 아이고, 잘 먹네. <laughs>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좀 맵다.
아이, 그쵸.
잠깐만.
좋아요.
와, 근데 너무 맛있어요.
마늘이니까요.
첫 맛이 왜 이렇게 달아요?
예.
의성 마늘은 좀 더 이렇게 매우면서도 싱겁지가 않아요.
진짜 신기해요. 간을 하지 않았는데도 <laughs> 간이 되어 있는 느낌.
네. 네네네. 네, 맞아요.
밥 반찬으로 진짜 최고겠는데요?
30년 가까이 유기농으로 이곳 의성 춘산면에서 마늘 농사를 지어온 부부. 대학을 졸업한 딸도 고향으로 내려와 부모님 뒤를 이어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오.
이 친구가 작년에 졸업하고 작년 8월 달부터 해서 농사지으러 들었어요.
응.
이제 사실 부모님 두 분도 원예학과 CC 그리고 저도 원예학과를 졸업했거든요.
응. 응?
오.
네, 맞아요.
어머나, 그 농업대학교 후배님이세요?
맞아요.
너무 낭만적이세요, 캠퍼스 커플이라니, 그죠?
이렇게 재밌기도 하고 어떤 면에서는 좀 부담되기도 하고, 근데 든든한 거는 사실이고.
이제 이런 농산물 관리하는 거는 내가 한 만큼 내 뒤를 돌아보면 그게 다 보이니까 그런 것들이 좀 되게 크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너무 멋있어요, 따님이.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마음 맞는 가족들이 함께하니 힘든 것도 싹 잊는다는데요. 하지만 허리가 아픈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야, 이 마늘종 농사가 쉽지가 않네요. 허리가 아파요, 아버님.
그렇죠.
이럴 때 필요한 건 노동력 아니겠습니까, 그죠? 마늘종, 마늘종, 내 사랑 마늘종, 내 입만 떨리도.
예, 그니까 안 되지.
예? 왜요?
이거 봤나 이런 거?
뭐야? 아!
오?
<laughs> 잠깐만요. 아니, 뭐예요, 이게?
성애 형님 맞는가?
아, 생마늘 드시면서 하셨어요?
네.
마늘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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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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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노래 연습하시느라 마늘종을 끊어 먹으신 거네요.
잊지 못할 사랑의 마늘종.
이야! 사랑이 넘치는 마늘종 가족!
감사합니다.
흥겨운 마늘종 가족과 함께 수확한 의성 토종 마늘종, 이제 맛있게 맛볼 차례인데요. 의성 토종 마늘인 육종 마늘의 마늘종은 항산화 물질이 마늘만큼 풍부해서 몸에 좋다고 하네요. 자, 여러분, 마늘종 하면 장아찌만 알고 계셨죠? 팔색조 마늘종의 변신, 콩가루에 묻혀 쪄낸 마늘종 콩가루찜에 그리고 각종 채소와 마늘종을 넣은 마늘종 잡채에
오.
너무 맛있겠는데요.
맛도 좋고 보기에도 좋은 마늘종 산적까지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럽죠? 맛있는 마늘종 한 상 완성입니다.
여러분, 마늘종 맛있게 짱!
마늘종인데 푸짐하네요.
잘 먹겠습니다. <laughs> 이 의성 마늘종의 알싸한 향과 맛이 또 아삭한 식감이 음식 맛을 더 살리고 살리고 <laughs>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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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요, 진짜로.
네.
그러죠.
물리지 않게 해주니까 더 많이 먹을 것 같아서 오늘 걱정입니다.
<laughs> 많으세요?
그지맙니다.
<laughs> 마늘종의 완성은 바로 요리로 탄생할 때라고 하죠. 잃어버린 입맛 되살리고 알싸한 맛과 쫄깃한 식감이 남녀노소 모두의 입맛을 사로잡습니다.
진짜 맛있게 드신다.
힘든 농사일에도 웃음꽃 가득 핀 마늘 가족과 함께 맛있게 먹었습니다. 너무 행복했어요. 가족이 함께 마늘 농사를 짓고 계신 만큼 앞으로의 또 목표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또 가림이도 들어왔고 우리 아들도 조금 있으면 들어올 거예요.
오.
같이 대를 이어서 이 마늘 농사가 계속 지어졌으면 좋겠어요. 네, 그 꿈밖에 없어요.
야.
<laughs>
네, 우리 의성 마늘 가족 지금처럼 행복하시고요. 이맘때만 맛볼 수 있는 의성 마늘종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대구였습니다.
또 마늘종이 밥도둑 중에 하나잖아요. 또 나리 씨가 아삭아삭 먹는 모습 소리 들으니까 군침이 절로 돌더라고요.
네, 저는 오늘도 이 마늘종이랑 건새우볶음 먹고 왔는데 이렇게 다양한 요리로 변신할 수 있는지는 몰랐거든요. 딱 요맘때 마늘 수확하기 전에만 맛볼 수 있는 게 의성 마늘종이라고 하니까요. 알싸하고 또 아삭아삭한 맛의 마늘종으로 입맛 돋워보시기 바랍니다.
네, 대구 소식 보셨고요.